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대역 사 번 출구로 해서 일 분 쭉 따라 올라와서 우측으로 쭉 올라오니까 노란색 간판이 있는데요. 홍낙제라고 간판이 아주 멋지게 있습니다. 그런데 전국 노래자랑 출연했던 주연아 가수님이 이 가게를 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부랴부랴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대표인 정자가 뛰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연아 가수님을 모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연아 가수님 어디 계신가요? 불러봅시다. 주연아 가수님! 주연아 가수님!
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 언제 이렇게 홍낙제라는 상호를 달고 가게를 이렇게 차렸는지?
네. 어, 삼 년 전에 양천구 목동에서 일 호점을 오픈해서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이제는 강남 교대, 예, 여기 사 번 출구에 이 개월 전에 문을 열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음. 이 개월 전에요?
네.
어, 그런데 아까 와서 보니까 손님들이 꽤 많아요.
네. 네.
소문이 났는가 봐요.
네. 검색을 하다 보면 뭐 목동 일 호점 뭐 이 호점을 하니까 체인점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체인점은 아니고, 예, 제가 그냥 음식하는 걸 좋아해서, 예, 손님분들이 이쪽에 계시는 분들이 그쪽으로 못 넘어오시니까 한번 이쪽에다 해보면 안 되냐 해서 과감하게 코로나 시대인데 제가 또 이렇게, 네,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방송국 카메라를 보면서. 네. 음. 아, 그런데 음식은 어떻게 맛깔스럽게 굉장히 잘하신다고 소문이 났는데 직접 요리를 하시나요?
네. 네. 제가 요리를 다 할 줄 압니다.
정말요?
네. 저는 전라남도 나주 영산포 고향입니다.
오.
홍어고장.
어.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먹고 자라고 또 그걸 계속 서울에 살면서도, 예, 먹어보고 또 연구도 하고 그랬고 또 김치 담는 걸 그렇게 좋아했어요.
네네. 네네. 음. 음. 근데 소문에 이 집이, 이 홍낙제라는 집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맛있는 집으로 평가를 받았다.
예. 예.
그래서 그래, 그런 소문이 났는데 우리 대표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이렇게 맛집으로 성장을 시켰는지.
<laughs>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어, 어, 소박하게.
소박하게, 어, 제가, 제가 잘하는 음식, 제 고향 홍어와 또 제가 잘 담는 김치 열두 가지를 가지고, 어, 이렇게 제 마음에 우러나는 대로 소박하게 생각을 하면 손님들이 드셔보시고, 어, 맛있다 그러시면서 생각하실 것 같아서.
어, 어, 네네, 어, 음, 네, 음, 음.
네.
어떤 분들은 집밥 같다고.
네, 집밥 같다. 엄마 밥상 같다는 말씀 많이 하세요.
음, 네네, 음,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이제 손이 좀 일 많이 해서 좀 안 이쁘지만 그래도 이렇게 진실하게 좋은 재료 사다가 제일 좋은 재료를 사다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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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근데 지금 보니까 삼행시로 홍낙제. 자, 띄워보겠습니다. 제가 홍,
네.
홍어.
홍어!
네.
낙!
낙지, 싱싱한 낙지.
제!
제철 음식.
아, 그래서 홍낙제!
네네.
와, 근데 주연아 가수님, 그러면은 이렇게 바빠서 어떻게 행사를 다니고 어떻게 티비 출연하고 그럽니까?
아, 그래도 또 시간 짬 내서 또 불러주시면은 예쁘게 또 꾸미고 가서 어, 홍낙지 아줌마처럼 정말 그냥 재주를 또 잘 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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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한 소절 타이틀곡을 듣고 싶은데요.
<laughs> 네, 네, 네.
오늘은 좋은 날 노래 앞줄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저 쑥스럽군요. 네.
시작!
당신은 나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친구처럼 애인처럼 그렇게 살아야지.
오.
세상이 아름다운 건 사랑하는 여러분이 홍낙제에 오셨기 때문에.
아, 야, 어떻게 그렇게 또 맛깔스럽게 노래까지 잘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인물이 너무 출출하신데 몇 남 몇째예요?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사남매 중에 저기 막내딸입니다.
음. 어.
네, 전라남도 영암 출신이신 저희 아버지가 국악을 하셨어요, 예전에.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미 이제 제가 어린 시절 두 살 때 이제 돌아가셨지만 이제 부모님의 끼를 받았는지 그렇게 노래하는 걸 좋아했어요.
음. 음. 네. 네네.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께 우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시청자 여러분께 메시지 한번 띄워볼까요?
안녕하세요. 홍낙지 아줌마 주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홍낙지 아줌마 주연아입니다.
음.
네, 음식하는 걸 좋아해서 제 고향 영산포, 어, 나주 영산포, 네, 홍어 고장에서 태어난 제가 홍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홍어, 낙지, 제철 음식 상호를 가지고 여러분 건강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교대역 사 번 출구에 이렇게 문을 열었습니다.
음. 음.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제가 건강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기쁨은 두 배, 행복은 세 배.
음.
여러분 많이 많이 오세요. 건강 챙겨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홍낙제에서 엠씨 리포터 김정자였습니다. 우리 주연아 가수님 대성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